아무 일도 없었던 평범한 아침, 70대 남성이 화장실 앞에서 쓰러졌습니다. 숨을 고르기도 전에 혈압이 치솟았고 그대로 의식을 잃은 채 119에 실려갔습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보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쓰러졌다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더 무서운 건 그 원인이 너무 평범하고 일상적인 습관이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환자들 중 아침에 무심코 먹은 음식 때문에 혈압이 갑자기 뛰어오르거나 심지어 119에 실려 그 길로 생을 마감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침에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음식 5가지, 그 이유와 대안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있는 과일 주스입니다. 특히 마트에서 파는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 종류를 몸에 좋다며 아침 식사처럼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사실상 아침 혈압 폭발의 제일 요인입니다. 왜일까요? 겉으론 과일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전혀 다릅니다. 대부분의 시판 주스는 과일에서 좋은 성분은 빠지고 당분만 농축돼 있는 일종의 설탕물입니다. 섬유질은 사라지고 당분은 농축되어 혈당이 짧은 시간 안에 확 치솟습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그에 따라 인슐린이 급하게 분비되고 그 과정에서 혈압까지 덩달아 튀어오릅니다. 진료실에서도 많이 듣는 말입니다. 나는 과일 주스만 마셨는데 왜 혈당이 안 잡히느냐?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주스는 과일이 아닙니다. 혈관 건강을 원하신다면 주스는 입에 대지 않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는 전날 먹고 남은 밥을 간장, 참기름, 소금 넣고 볶아 먹는 아침 식사입니다. 아마 이런 식사 많이들 해보셨을 겁니다. 간단하고 익숙한 한 그릇 밥이지만 기름, 나트륨, 탄수화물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한꺼번에 혈관을 압박하는 조합입니다. 기름에 볶은 밥은 섭취하자마자 포만감이 오르지만 그 이면엔 혈당과 혈압의 급상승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 내장 지방이 잘 쌓이는 체질에겐 이 조합은 독처럼 작용합니다. 아침을 이렇게 시작하면 심장이 쿵쾅대는 게 느껴질 정도로 반응이 올 수 있고 자칫 고혈압뿐 아니라 당뇨의 위험도 함께 높아집니다. 아침은 가볍게 먹어야 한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세 번째는 김치, 젓갈, 명란처럼 소금에 절인 반찬들입니다. 우리 식탁에 빠지지 않는 전통 음식이지만 70대 이후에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음식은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한두 숟가락으로도 하루 권장 나트륨량을 넘길 수 있습니다. 혈관 탄력이 떨어지는 나이에는 짠 음식이 들어가자마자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바로 튀어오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많은 분들이 이 반찬들을 흰밥과 함께 드시기 때문에 탄수화물과 나트륨이 동시에 작용해 혈관에 이중의 부담을 주게 됩니다. 네 번째는 생각보다 많이들 드시는 흰 식빵과 크로와상입니다. 식감이 부드럽고 먹기 편하다는 이유로 아침으로 자주 선택되는데 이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는 정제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특히 크로와상은 겉보기보다 지방과 당이 많고 식빵도 정제된 밀가루로 만들어져 섭취하면 금세 혈당이 오르고 그 뒤엔 인슐린과 함께 혈압까지 급등하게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76세 여성 환자분, 매일 아침 식빵에 잼을 발라 드셨습니다. 혈압약을 매일 챙겨 드셔도 혈압이 160 아래로 좀처럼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식단을 바꾼 후에야 비로소 안정적인 수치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침은 단순한 한 끼가 아닙니다. 혈관에 어떤 자극을 주느냐에 따라 하루 전체의 컨디션과 혈압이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는 베이컨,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입니다. 조리하기 쉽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 아침 식사에 자주 등장하는 음식들이죠. 하지만 이건 정말 피하셔야 할 아침 식품입니다. 이런 가공육에는 나트륨뿐 아니라 인공보존제와 아질산염 같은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혈압을 올릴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심장질환, 대장암, 뇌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음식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 상태에서 이런 고나트륨, 고지방 식품을 섭취하면 심장이 받는 부담이 배가 됩니다. 가볍게 먹는다고 생각했지만 실은 가장 무거운 음식을 드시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아침엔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아침 한 끼가 하루를 결정짓고 나아가 노후 10년의 건강을 바꿉니다. 잘못된 음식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몸이 좋아하는 음식을 매일 꾸준히 먹는 겁니다. 제가 진료 경험과 연구를 바탕으로 추천드리는 아침 대체 식단 6가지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 식단은 단순히 건강에 좋은 걸 넘어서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지키고 장기적으로 생명을 연장하는 식단입니다. 첫 번째는 삶은 계란, 구운 채소, 그리고 잡곡죽입니다. 언뜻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이 조합은 아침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잡는 가장 강력한 기본 식단입니다. 계란은 고단백 식품으로 오래 포만감을 유지시켜주고 구운 채소는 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해 혈관에 쌓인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여기에 백미가 아닌 귀리, 보리, 현미 같은 잡곡으로 만든 죽을 곁들이면 아침 혈당의 급상승을 막고 당뇨나 고혈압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식단을 이렇게 바꾼 한 고혈압 환자분은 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이고도 혈압이 안정됐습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 약간 바나나 반개 무가당 두유입니다. 간편하고 가볍지만 절대 가볍지 않은 조합입니다. 견과류는 혈관을 말랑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지방의 보고이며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 몸속에 쌓인 나트륨을 밖으로 밀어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나트륨 배출 없이 혈압 조절은 불가능합니다. 두유는 동물성 지방 없이도 단백질을 공급해주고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분들에게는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 식단은 씻기 어려운 분들이나 이른 아침 입맛이 없는 분들에게도 부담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저염, 김 삶은 브로콜리, 고등어구이 약간입니다. 이건 혈관 청소 세트라고 불러도 될 정도입니다. 브로콜리는 염증을 낮추고 면역력을 높이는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매일 조금씩만 먹어도 혈관 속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고, 고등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심장과 뇌혈관을 보호해 줍니다. 저염 김은 식사에 감칠맛을 더하면서도 나트륨 부담이 적어 고령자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조합입니다. 네 번째는 통밀 토스트 한 장, 아보카도, 방울토마토입니다. 흰 식빵 대신 통밀빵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오래 유지됩니다. 아보카도는 심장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에겐 자연약처럼 작용하고, 방울토마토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 노화와 암 위험을 낮춰줍니다. 이 조합은 맛도 좋고 카페에서 파는 건강 브런치 못지않은 고급스러움도 있어 아침이 즐거워지는 식단입니다. 다섯 번째는 부드럽게 끓인 귀리죽, 들깨가루, 잘게 썬 시금치입니다. 이건 특히 장 기능이 약하거나 위가 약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귀리는 식이섬유의 왕이라 불릴 정도로 장 청소에 탁월하고, 들깨가루는 뇌 혈류를 개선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는 철분과 칼륨이 풍부해 빈혈과 혈압 모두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채소입니다. 이 한 그릇에 아침에 필요한 영양소가 거의 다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섯 번째는 고구마 반개, 플레인 요거트, 꿀 한 작은 술입니다. 특히 변비나 피로감이 잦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침 식단입니다.
고구마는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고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천연 탄수화물이고, 플레인 요거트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 여기에 꿀 한 숟갈, 피곤하고 기력이 떨어지는 시니어 분들에게 작지만 확실한 활력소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물론 꿀은 반드시 소량만 넣는 게 핵심입니다. 이 6가지 식단의 공통점은 자극적이지 않고 혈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며 무엇보다 70대 이상 시니어 분들이 소화하기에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식단이라는 점입니다. 이처럼 수많은 심장질환, 뇌출혈, 고혈압성 쇼크는 하루 중 바로 이 시간 아침 6시에서 10시 사이에 집중되어 발생합니다. 왜일까요? 밤사이 혈관은 수축하고 체온은 내려가며 혈류는 느려집니다. 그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위장으로 음식이 들어가고 혈당과 나트륨이 올라가고 심장은 급하게 펌프질을 시작합니다. 특히 60세가 넘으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과 혈관의 탄력도는 떨어집니다. 혈압 조절이 더뎌지고 심장이 놀랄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그렇기에 아침 식사는 단순한 한 끼가 아닙니다. 생명을 지키는 첫 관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의 아침 식단은 어떻습니까? 흰밥에 김치, 볶음 멸치, 햄 한 조각, 국물은 어제 남은 김치찌개. 겉보기엔 정겨워 보일 수 있지만 실은 혈관엔 부담, 심장엔 독, 뇌엔 리스크입니다. 실제 조사에 따르면 대한민국 65세 이상 어르신의 73%가 매일 아침 고나트륨, 고탄수화물 식사를 하고 있으며 절반 이상이 단백질 섭취가 매우 부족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침 한 끼만 바꿔도 변화는 분명하게 시작됩니다. 76세 이정숙 어르신은 흰 식빵 대신 통밀빵, 잼 대신 아보카도, 잦은 어지럼증과 혈압 스파이크가 2달 만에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이정숙 어르신처럼 최근 들어 귀리죽을 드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간편하게 끓여서 김과 함께 먹거나 들깨가루와 브로콜리를 넣으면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매일 아침 요거트를 드시며 변비가 없어졌고 몸의 부기도 빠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질문 몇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바나나는 당분이 많아서 안 좋지 않나요?
바나나는 칼륨이 매우 풍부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단 너무 익은 바나나보다 약간 덜 익은 걸 반 개 정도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김치는 정말 아예 끊어야 하나요? 아닙니다. 저염 김치로 바꾸시고 양을 줄이면 한두 점 정도는 괜찮습니다. 다만 밥과 함께 한 그릇 먹는 방식은 피하셔야 합니다. 셋째, 두유는 건강한가요? 무가당 두유는 매우 좋은 아침 대체 음료입니다. 동물성 지방 없이도 단백질을 공급하며 심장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이처럼 아침 식사를 바꾸는 건 복잡하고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가능한 것부터 하나씩만 바꾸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은 귀죽, 화요일은 통밀 토스트, 수요일은 바나나와 두유, 목요일은 고등어 구이와 저염 김, 금요일은 시금치와 들깨죽, 토요일은 삶은 계란과 토마토, 일요일은 플레인 요거트에 견과류. 이렇게 돌아가며 드셔도 몸은 놀랄 만큼 빠르게 반응합니다. 변화는 위장이 아니라 눈에서, 피부에서, 기운에서 먼저 느껴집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두 분의 이야기도 그런 변화의 증거입니다. 첫 번째는 74세 남성 박창길 씨입니다. 매일 아침 국밥과 깍두기로 시작하시던 분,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실려오셨고 심방세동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식단을 바꾸고 고기 대신 고등어, 깍두기 대신 브로콜리, 국 대신 두유와 고구마. 지금은 혈압도 안정되고 두 달째 약 없이 생활하고 계십니다. 또 한 분, 68세 여성 김현자 씨는 늘 피곤하고 기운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당뇨 수치도 당화 혈색소 6.5로 위험 수준. 하지만 매일 아침 귀리죽, 삶은 계란, 토마토를 드시고 6개월 만에 체중 8kg 감량, 당화 혈색소는 5.9로 떨어졌고 지금은 손주와 등산을 다닐 정도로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은 식단을 바꾸고 그걸 계속 하셨다는 겁니다. 건강한 식사는 일회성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하면서 몸이 기억하게 해야 합니다. 이제 아침을 한번 돌아보시죠. 오늘 여러분의 식탁 위엔 어떤 음식이 올라와 있나요? 지금 드시는 그 음식이 혈관을 열고 있습니까? 아니면 조용히 닫고 있습니까? 아침 한 끼는 작아 보이지만 그 한 끼가 당신의 하루를, 한 달을, 그리고 남은 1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를 바꾸고 죽음의 문턱에 극적으로 구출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76세 이정숙 씨는 10년 넘게 고혈압 약을 드셨습니다. 아침엔 늘 흰 식빵 두 장에 딸기잼을 듬뿍 바르고 그걸 커피 한 잔과 함께 드시는 게 일상이었죠. 식사 시간도 10분을 넘기지 않았습니다. 간편하고 익숙했거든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약을 먹어도 혈압이 160 아래로 떨어지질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는 약을 늘려야 한다고 했고 이정숙 어르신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때 진료실에서 제가 식단을 여쭙고 아침 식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과도한 당분, 영양 불균형, 이 세 가지가 고혈압의 삼각 파도라는 걸 설명드렸죠. 이후 이정숙 어르신은 아침을 바꾸기로 결심하셨습니다. 흰 식빵 대신 통밀 토스트, 잼 대신 아보카도, 그리고 방울토마토 몇 알을 곁들이셨죠. 놀랍게도 2주 후 혈압이 150대로 떨어졌고 한 달 후에는 135까지 내려왔습니다. 약을 줄이자고 의논하게 된 건 그로부터 겨우 두 달 뒤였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80세 최봉규 씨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퇴직 후 운동도 열심히 하셨고 몸은 정정하셨지만 늘 피곤하고 아침마다 눈이 뻑뻑하고 간혹 어지러움까지 느끼셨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혈당이었습니다. 공복 혈당이 130을 넘고 식후에는 180 가까이 튀었습니다. 당뇨 전 단계라는 말을 들었고 최 어르신은 충격을 받으셨죠. 운동도 하는데 외지 문제는 식단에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남은 밥에 참기름과 간장을 넣고 볶아서 김치 명란과 함께 드셨죠. 간편하고 입에 잘 맞는 조합이었지만 당과 나트륨 포화지방의 폭탄 같은 식사였던 겁니다. 제가 제안드린 건 삶은 계란, 구운 채소, 귀리죽이었습니다. 처음엔 맛이 없다고 하셨지만 일주일 만에 달라졌습니다. 눈이 맑아졌다고 하셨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개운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혈당이 달라졌습니다. 공복 혈당이 110 아래로 떨어졌고 식후 혈당도 140 아래로 안정됐습니다. 이제는 친구들에게도 귀리죽을 권하신다고 합니다. 아침 바꿨더니 하루가 달라졌어. 최 어르신의 말씀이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가장 극적인 변화입니다. 72세 김윤희 씨는 갑작스러운 가슴 두근거림과 호흡곤란으로 1199에 실려온 경험이 있었습니다.
진단은 심방세동, 고혈압, 콜레스테롤 이상, 평소엔 특별히 아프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도 충격이 컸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이었던 건 그 원인이 아침 식사라는 점이었죠. 김 어르신은 매일 아침 햄과 소시지를 살짝 구워서 밥과 함께 드셨습니다. 또는 베이컨과 달걀 프라이를 함께 먹는 날도 있었고요. 고기 반찬이 있어야 밥을 먹는다는 습관이 혈관을 점점 좁히고 심장에 부담을 줬던 겁니다. 입원을 마친 뒤 김 어르신은 전혀 다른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아침은 고구마 반 개, 플레인 요거트 한 컵, 꿀은 한 숟갈만, 거기에 삶은 브로콜리 몇 조각을 곁들이셨습니다. 처음엔 너무 싱겁고 심심하다고 느끼셨지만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2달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압도 20 이상 내려갔습니다. 무엇보다 가슴 두근거림이 사라졌습니다. 이젠 요거트 없으면 아침이 허전하다고 하십니다. 건강을 되찾고 나니 먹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도 얼마나 고마운지도 알겠더라. 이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세 분 모두 아침 식사를 바꿨을 뿐입니다. 약을 끊은 것도 운동을 새로 시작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하루의 첫 끼를 몸에 맞는 음식으로 채웠을 뿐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달라졌습니다. 혈압이 내려가고 혈당이 안정되고 심장이 편안해졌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매일 똑같은 아침을 드시면서 피곤하고 숨차고 약이 늘고 있다면 아침 식사를 한번 돌아보세요. 아침 한 끼가 당신의 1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혈관은 생명의 길입니다. 심장에서 뇌까지, 간에서 발끝까지 모든 장기에 산소와 영양을 실어 나르는 통로가 바로 혈관입니다. 그런데 이 혈관이 서서히 좁아지고 막히면 처음엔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일이 생깁니다. 뇌졸중, 심근경색, 그리고 심지어는 치매까지 모두 혈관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뇌혈관이 약해지면 기억력 저하로 시작해 언어장애, 방향 감각 상실까지 서서히 치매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혈관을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바로 매일 아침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기름진 음식, 짜고 단 음식, 정제된 탄수화물, 이 세 가지가 반복되면 혈관벽은 점점 두꺼워지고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혈관성 치매의 시작입니다.
반대로 귀리, 브로콜리, 아보카도 이런 음식들은 혈관을 넓혀주고 혈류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귀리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고 혈관을 막는 염증을 줄여줍니다. 브로콜리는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오메가3가 풍부한 고등어는 뇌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높여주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어 혈압을 낮추고 뇌세포의 활동을 돕습니다. 그냥 배를 채우는 식사가 아니라 내 몸의 혈관 하나하나를 청소해주는 식사. 그게 바로 건강한 아침 식단입니다. 특히 70대 이후에는 혈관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음식의 영향을 훨씬 더 크게 받습니다. 이 시기에 식단을 바꾸면 고혈압과 고지혈증뿐 아니라 치매의 진행도 늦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식단을 바꾼 환자들 중엔 몇 달 만에 혈압이 안정되고 약을 줄인 분들도 있고 기억력이 또렷해졌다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된 작은 습관이 만든 당연한 결과입니다. 당신의 뇌는 매일 무엇을 먹고 있습니까? 당신의 혈관은 지금 어떤 음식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침 한 끼. 그게 바로 뇌를 살리고 혈관을 살리고 미래의 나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투자입니다. 자, 이제 오늘 아침 식사부터 바꿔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 좋은 내용을 꼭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당신이 누군가의 생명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